2019학년도 3월 고3 모의고사 34번입니다. At the heart of individualism, 중심 소재 일단 하나 나왔어요. 개인주의의 중심에는 도치 일어났네요. Lies the belief가 주어였죠. 그렇죠? 얘가 부사구고요. 어떤 믿음이 개인주의의 중심에 있냐면요. Each individual person, 개인이 constitute the center of one's universe니까 그 사람의 우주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믿음이 지금 개인주의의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당연한 소리인 거죠. 그렇죠? 개인주의 중심에는 우리가 중요하다 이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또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constitute the center of one's universe 정도고요. At first glance, 처음에 봤을 때 this seems 뭐처럼 보이냐? To be a view, 관점처럼 보인대요. 그 관점이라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would not openly embrace. 이거 상당히 중요했죠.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아들인다, 안 받아들인다?
맞,
안 받아들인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랬잖아요. 이게 맞아요, 틀려요?
음,
틀리죠? 착각이죠? 받아들이고 싶진 않지만 결국 우리는 무슨 동물이다? 개인적인 인간이다. 뭐 이기주의까지는 아니더라도 개인주의를 받아들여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벌써 이제 어느 정도 유추가 되죠? 그죠? We are after all. 우리는 결국 frequently 자주 told 듣는데요. To look out for 찾아보고 care about 돌보라고요. Others요. 다른 사람들요. 만약 우리가 개인주의가 아니었다면 이런 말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지금 개인적이라는 걸 계속 돌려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Moreover, 더욱이라는 것도 추가 얘기죠. 그럼 우리는 개인적이다 아니다? 개인적이다 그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No one really likes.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A person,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요? Who is obviously self-centered니까 이기적인, 개인주의 얘기했죠. 그렇죠? 이기적인 사람인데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누구예요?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좋아하지는 않는데. However, 하지만 we all have to admit, 우리는 인정해야만 한대요. That 이하를요. The tug, 이끌림이죠. Toward the self-centered life is strong. 자, however 뒷부분 중요한 문장이랬죠. 그렇죠? 뒤에가 더 사실일 경우가 높댔어요. 결국 뭐예요? 뭐 인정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개인주의다라는 걸 인정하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And 그리고 this, 그 받아들임이 tempts us, 우리를 뭐하게 만드냐면요. To hide, 숨기게 만드는 거예요. Selfish intentions가 이기적인 의도를, 개인주의 의도를 숨기는 거죠. 그렇죠? 인정을 했는데 부끄러운 일이니까 숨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개인주의 아닌 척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근데 이거 솔직히 약간 회의론자들의 주장인데 선생님 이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 근데 어느 정도 인정해야 될 부분은 인정하기는 있어요. 이게 개인주의가 사람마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By using the language of unselfishness니까 이타주의의 언어를 사용해서요. 나는 항상 사람들을 돕고 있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럼 저 사람은 이기적이지 않은 것 같아, 개인주의가 아닌 것 같아 하는 생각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If we are honest, 우리가 만약 정직하다면 we will admit, 우리는 인정하게 될 거래요. Many things, 많은 것들인데요. We claim, 우리가 주장하는 거죠. To do sacrificially or just because, 우리가 주장하는 건데 여기서 many things we claim to do. 여기까지요. 좀 길었네요. They are right. 여기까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sacrificially가 일단은 하나고 여기를 어렵게 because를 걸었기 때문에 조금 이상하게 걸린 것 뿐이에요. 그럼 여기 볼게요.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건데 많은 것들인데 우리가 주장하죠. 여기 목적어 빠졌고요. 우리가 주장하는 많은 것, 아, 여기 sorry sorry. Claim to do things예요. 이해됐습니까? 우리가 한다라고 주장하는 많은 것들이죠. 희생적으로 하거나 단지 그게 옳기 때문에 한다라고 주장하는 많은 것들이 됐어요? Many things의 진짜 동사는 이제 are예요. 여기 are. Exactly, 정확하게는 the same actions, 똑같은 행동들이라는 거예요. 어떤 행동? That bring us, 우리를 가져오는 거죠. 우리에게 뭐를 가져와요? 개인적 이윤을 가져온다고요. 이게 이해가 잘 돼야 돼. 이거 아마 이해 잘 안 될걸요? 근데 선생님이 이거 예시를 알아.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가 희생적으로 하고, 야, 나 이건 희생하는 거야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옳아, 옳은 일이야. 그러니까 나는 하는 거야. 그렇게 주장하는, 즉 이타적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사실은 뭐라고요? 똑같은 행동인데 개인에게 혜택을 주는 똑같은 행동이니까 개인주의랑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글쓴이는요. 근데 뭐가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게 회의론자들의 정말 선생님이 봤을 때 비약적인 주장이거든요. 봐봐, 얘들아. 쉽게 예를 들어서 고아원에서 아이들을 도왔어. 봉사활동을 했어. 근데 걔네만 기쁘니? 나는 막 슬퍼? 죽을 것 같아? 내 생명이 깎이는 느낌이야? 아니지. 어떤 감정을 느껴? 누군가 좀 뿌듯함 느끼지. 그럼 내가 뭐를 받은 거야? 혜택을 받은 거지. 그치? 이게 비약적인 발전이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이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얘네들.
아,
되게 웃긴 거지, 그치? 솔직히 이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그냥 이타적인 거야. 이타적인 부분도 있고, 개인적인 부분도 있어. 근데 이거를 개인적인 부분을 계속 합리화시키면서, 야, 네가 돕는 것도 어차피 네 개인의 혜택을 받으려고 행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 물론 맞긴 맞아. 그런 부분이 있어.
러시아, 러시아.
응? 그렇지. 근데 물론 맞기는 맞아. 있긴 있어. 근데 우리가 진짜로 행복해지는 게 그렇다고 행복인 내 개인을 위한 것만은 아니잖아요. 상대방을 보면 슬픈 감정도 느끼고 우리가 이타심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주장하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얘네들은 결과값만 보는 거야. 야, 너도 행복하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So, with a bit of unbiased examination of our motives. 그러니까 우리 동기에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그 치우치지 않은, 편견 치우치지 않은 설명의 일부와 함께, 즉 정직하게 접근을 하면 내가 왜 그걸 했느냐 한번 본인의 마음을 파고 들어보면 it is 가주어 진주어죠. 뭐가 어렵지 않냐면요. To deny 부인하는 것은 어렵지 않대요. that 이하를. We have a strong bias. 우리가 강한 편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어디로 향해서요? Toward our individual interest니까요. 개인의 이익을 향한 편향이 강하다라는 것을 부인하기는 어렵다. 한마디로 인정해야 된다. 우리는 개인주의가 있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Thus 그러므로 despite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what we may say to the contrary니까요. 그 반대로 얘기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it's not hard to make the case. 상황을 만드는 게 어렵지 않은 건데 그 상황이라는 것은 앞에 얘기 요약 정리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우리는 개인적이다라는 상황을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개인주의가 있다라는 걸 말하는 게 쉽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개인주의다. 그럼 결국 개인주의다라는 게 어디 있어요? 4번이죠. 그렇죠? 4번이었죠. 그렇죠? We are more self-centered. 우리가 더 자기중심적이에요. Than we are willing to admit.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자기중심적인 거죠. 그렇죠?